안녕하세요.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. 시월 일일 기술적 분석이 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월 한 달도 화이팅 하시고 이제 마지막 분기죠. 예, 올해 마무리로 가면서 어, 하시는 일 꼭 잘 마무리 되실 수 있도록 어, 마지막 분기 함께 힘차게 뛰어봅시다. 자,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마감을 굉장히 견조하게 했습니다. 뭐 항간에는 뭐 연기금에서 상당량의 어떤 매도를 준비하고 있다, 뭐하다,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도 일단 장중에 좀 밀리는 모습이 보였지만 결국은 또다시 선물이 이제 좀 종목들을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, 다만 좀 이제 어떻게 보면 무리해서 올린 경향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분기 마감 자체를 어떤 rebalancing으로 활용하기보다는 메이크업에 활용한 예, 그런 좀 케이스가 아닐까 싶고, 그 덕분에 지난번에 이제 그쵸? 그 만기, 구월 만기 이후에 매물이 한 템포 늦게 나왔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매물이 좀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여전히 어떤 미국 시장을 신규로 매수 접근하기에는 좀 만만치 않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뭐 이슈 중에서는 셧다운이 있죠. 다만 이제 시장에 셧다운이 영향을 미친다 안 미친다 이런 개념보다는 어, 전반적으로 이것이 빌미가 될 수도 있다. 그러니까 시장에 큰 의미가 있지는 않거든요, 이게. 근데 예, 중요한 거는 얘를 빌미로 뭐 시장의 조정이 올 수도 있고 추가 상승을 만들 수도 있고 뭐 이런 상태다 정도로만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, 좋을 것 같고, 어찌되었거나 분기 마감을 좀 빡세게 했기 때문에 예, 과연 이후에 나오는 매물들을 잘 소화할 수 있을지 그 부분이 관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국 시장은 이제 장기 연휴를 좀 앞두고 지수가 좀 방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하나 특이한 거는 목요일 날, 그러니까 금요일부터 연휴죠. 그러면 당연히 목요일 밤에 야간장이 좀 진행이 돼야 되는데 야간 선물이 운영이 안 되더라고요. 그거 이제 투자자 뭐 보호 차원에서 그런다라고 하는데 꼭 인지 하셨으면 좋겠고, 어찌됐거나 중요한 거는 지금 장, 어, 지수적으로는 추석 연휴 때까지는 지켜진다라고 이야기 드렸고, 관건은 그 이후다. 특히나 그 이후에 일봉 이십이 평을 이탈해 있느냐 올라가 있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느냐 작아지느냐 그 기로에 좀 놓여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, 어, 전반적으로 지수의 흐름과 패턴과 어떤 수급 구조가 슬슬 좀 꼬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냥 장기라서가 아니라 꼭 장기가 아니더라도, 그러니까 장기 연휴가 아니더라도 조금은 피하고 싶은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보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조절을 하고 넘어가는 것이 좀 더 낫지 않을까, 이렇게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. 어, 그렇게 이제 가셨으면 좋겠고, 내일 이제 마지막 거래일이죠. 어, 그 부분들 어, 가급적이면 좀 실행을 하시고, 다만 이제 문제는 물려 계신 분들은 사실 이런 흐름이 나오든 저런 흐름이 나오든 손대기 좀 어려운 구간이다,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간단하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단 나스닥 선물 삼십 분 흐름을 보게 되면 고점 찍고 원래 내려오는 파동을 만드는 구간에서 좀 리바운드가 나왔죠. 특히나 삼 번 흐름으로 보게 되면 예, 초중반에 계속 꺾이는 매도 흐름이 분명히 나왔는데 또다시 막판에 들어 올리고 좀 억지로 들어 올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매물이 장 마감 이후에 좀 나오고 있다 정도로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역시나 요즘에 계속 이제 전략상으로도 이야기 드리지만 엔비디아가 좀 꺾여야 시장이 꺾이는 맛 혹은 꺾이는 듯한 모습이 보일 텐데 엔비디아가 꺾이지 않다 보니까 시장 전체적으로 어, 다른 종목들이 좀 밀려도 지수가 지켜지는 뭐 그런 모습들이 있다. 전반적으로 이 흐름이 좋다 나쁘다 보다는 변동성이 죽기 때문에 개인 투자분들 입장에서는 별로 그렇게 썩 달가운 흐름들은 아니다. 네, 가더라도 이십평을 이런 식으로 좀 밟고 뭐하고 이런 흐름이 있어야 되는데 기존에도 그쵸? 올라간 다음에 위에서 밟고, 그러니까 이게 예, 지지와 저항이 계속 이렇게 반복되는 파동이 만들어져야 매매에 있어서도 어떤 기준이 좀 잡힐 텐데 그런 모습들이 별로 예, 보이지 않고 있다라는 거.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약간 계속 홀딩해서 가시는 분들, 뭐 예를 들어서 연금이나 이런 것들 미국 주식으로 설정해 놓으신 분들은 좋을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주식 자체로 접근하시는 분들은, 예, 매매로 접근하신 분들은 이 시장 구조는 좀 만만치 않다. 너무나 당연하게도 지금 구간은 기술적으로는 슈팅 구간인데 꺾이질 않으니까 그쵸? 좀 답답한 거죠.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한국 시장으로 오게 되면 일단은 그쵸? 밀려 내리다가 올라오는데 어떤 이슈가 해소되었다라는 개념보다는 추석 연휴를 앞두고 어, 여러가지 시장이 좀 방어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, 지수만 조정을 받지 않을 뿐 종목들은 조금 조금씩 비틀비틀 거리고 있다라는 거. 그러니 어떤 기대감을 갖고서 공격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리스크를 좀 조절하는 그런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거는 뭐 코스닥도 마찬가지라고 보고 있고, 결국은 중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의 상승보다는 눌렸다가 다시 올라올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파동이 이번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 드렸죠. 무조건 지금 구간은 쌍봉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 드렸죠. 그 흐름에서 두 번째 올라올 때 순환매를 만들 수 있느냐가 제가 봤을 때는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더 중요하지 않을까, 뭐 이렇게 좀 판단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틀만 더 화이팅 하시고, 네, 저희 쇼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